2장 외부 조건에 관계없이 평화의 불꽃을 위한 열린 문이 되기 2. 상승 마스터들과 관련된 공동창조. 나는 상승 마스터입니다. 나는 지상의 어떤 것과 관련하여 나 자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상의 어떤 것과 관련하여 나 자신을 정의하는 것을 멈춤으로써 내가 상승의 자격을 얻었으며 그것은 여러분 모두에게 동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구상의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소유하지 못하며 여러분이 허락하지 않는 한 지구상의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여러분에게는 선택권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공동 창조자로 설계되었으며 여러분이 할 수 없는 한 가지는 공동 창조를 멈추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러분은 무엇과 관련해서 공동 창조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가혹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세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설계된 대로 상승 마스터들과 함께 공동 창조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설계되지 않은 대로 인류와 함께 공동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인류와 함께 공동 창조하거나 아니면 타락한 존재들과 함께 공동 창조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들은 정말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아바타에 대한 인식이 충분히 높아진다면 다른 아바타와의 관계에서 아바타로 공동 창조가 가능하겠지만 그것조차도 최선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상승 마스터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정의하고 우리와 함께 공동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이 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여기서 여러분이 부족하거나 뒤처졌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감지하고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상당히 짧은 기간 내에 점차 상승 마스터들과 함께 더 높은 공동 창조의 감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평화의 불꽃을 위한 열린 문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세상에서 평화의 불꽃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평화의 불꽃이 되는 것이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에서 특정한 외적 조건을 갖추는 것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거나 여러분의 주변 환경이나 세계 전체에서 특정한 외적인 조건을 갖추는 것에 달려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한 대천사 유리엘이 말했듯이 평화의 불꽃은 지구상의 비평화와 평화를 모두 넘어서 있기 때문에 공동 창조자로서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실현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쌍을 넘어서고 이원성을 넘어서며 많은 영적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 대천사 유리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압니다. 많은 사람이 그것을 진정으로 파악하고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말하겠습니다. 나는 여기서 이것을 지적으로 이해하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를 기울이면 처음 들었을 때 지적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지적으로 이해하는 것과 그것을 통합하는 것, 경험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의식, 심지어 여러분의 정체성 감각을 변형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내가 아틀란티스의 마지막 시대의 육화 중이라고 말한 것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나는 평화의 불꽃을 구현함으로써 상승했는데 말하자면 평화의 불꽃에 조율하고 그것을 하늘로 들어가는 관문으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광선, 심지어 비밀 광선까지도 사용할 수 있지만 나는 평화를 사용했고 내가 마지막 육화를 했었던 사회를 볼 수 있다면 오늘날의 세상보다 훨씬 더 많은 혼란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것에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나는 본질적인 차이, 즉 신의 특성은 지상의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며 따라서 신의 특성을 구현하고 신의 특성과 접촉하고 신의 특성을 체험하기 위해서 지상의 특정한 조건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 평화의 불꽃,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를 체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간과하고 있는 이 표현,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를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세상을 바라보고 조건을 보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아틀란티스나 오늘날의 세상이나 마찬가지지만 이해하려는 이성적인 마음으로 바라본다면 이 모든 조건에서 평화가 아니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이나 저 조건이나 다음 조건 때문에 이 모든 상황이 얼마나 나쁜지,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때 어떻게 내가 평화로울 수 있을까요? 그러나 내가 말했듯이 평화의 불꽃은 지상의 모든 것을 초월하며 선형적인 지적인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은 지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넘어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많은 영적인 학생이 이해하지 못하는 또 다른 점입니다. 그들은 우리 모두가 육화 중에 있는 동안에는 자신이 가장 높은 이해력을 가지고 있고 궁극적인 이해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1930년대 이후를 돌아보면 물론 그 이전에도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발견하고 열심히 공부한 수많은 학생이 있었습니다. Decree들을 열심히 적용하고 보라색 불꽃을 기원했으며 그들은 이 고도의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찾았으므로 궁극의 이해 능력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이 학생들과 여러분 중 많은 사람이 자신이 최고의 이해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옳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영적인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고 현재 지상에서 정의되는 이해의 스펙트럼 안에 있는 평화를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이해는 지상에서 그 어떤 것도 넘어서는 평화의 불꽃에 연결되고 경험할 수 있게 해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마음속으로 이에 대해 추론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살펴볼 수 있으며 상승 마스터의 학생들뿐만 아니라 여러 시대에 걸쳐 많은 영적인 사람들이 영적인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통 사람들의 이해를 뛰어넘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이해와 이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 많은 지식인과 과학자, 많은 종교 신학자가 자신을 들여다보고 이렇게 추론했습니다. 나는 이해 능력이 평균적인 사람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리고 그들은 완전히 옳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지구상의 어느 때나 집단의식은 일정한 수준에 있으며 여러분이 평균적인 사람보다 아무리 앞서 있다고 해도 지적이고 선형적이며 분석적인 사고로는 집단의식을 앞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집단의식의 수준이 지구와 같은 행성에서는 여러분의 이해 능력에 유리천장을 만들고 그 유리천장을 뚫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여러분은 유리천장에 훨씬 못 미치기 때문에 일반인보다 훨씬 앞설 수 있지만 선형적이고 지적인 마음으로는 여전히 유리천장을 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지적인 마음 너머를 경험할 수 있는 직관의 가치를 강조해 왔습니다.
인간 마음의 자기 검증 시스템. 이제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 전염병으로 돌아가서 코로나 전염병, 백신, 마스크, 이것저것에 대해 이해하는 능력을 사용하여 코로나 전염병에 대한 다양한 결론을 내리는 상승 마스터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분명히 같은 증거를 바탕으로 다른 방식으로 추론했지만 지적인 마음을 가진 그들의 추론이 완전히 무효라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지구상에는 지능 또는 적어도 지적 능력이라고 부를 수 있는 동일한 수준의 두 집단이 존재할 수 있는 상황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특정한 문제를 바라보면서 같은 증거를 보고 같은 증거를 바탕으로 서로 다른, 종종 정반대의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지성은 물질 우주 너머에 있는 것을 파악하고 연결하고 경험하는 것을 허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특정한 문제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책은 없습니다. 아틀란티스에서 나의 마지막 6화 중 하나가 내가 변호사였다는 것을 읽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지구의 법원 시스템은 어떤 모습일까요? 반박하기 어려운 특정한 증거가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모든 것이 해석에 달려있는 환경입니다. 증거를 어떻게 제시하느냐에 따라 확실해 보이는 증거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아틀란티스에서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의 법원 시스템도 앞서 말했듯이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더 높은 이해에 도달하지 않고 증거를 볼 수 있는 선형적인 마음의 능력이 펼쳐지고 있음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선거 결과 부정에 끌려간 사람들을 보면 일부는 여전히 거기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이전 체제로 거슬러 올라가면 세상이 종말을 맞는다거나 사회가 종말을 맞는다거나 어떤 궁극적인 재앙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빠져서 특정한 날짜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 그들은 또 다른 종말 예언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이것이 궁극적인 예언이라고 믿었고 이번에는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2012년을 둘러싼 히스테리나 2000년 컴퓨터 고장에 대한 히스테리를 거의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형적인 지성인이 하는 일이라는 것을 여기서 정말 알 수 없습니까? 어떤 결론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지구 역사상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하고 싶다면, 재앙이 곧 닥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다면, 세계가 제3차 세계대전 직전에 있다고 생각하고 싶다면, 상황이 이렇게 나빠지고 있는데 황금시대를 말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고 싶다면 성 저메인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다면 지적 선형적인 마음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싶은 것을 검증할 수 있는 많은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의 마음을 관찰한다면 간단한 사실에 주목하세요. 결론을 정의하는 것은 지적인 마음이 아니라 증거를 찾을 뿐입니다. 지적인 마음은 여러분이 지적인 마음 위에 겹쳐놓은 결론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수집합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우리는 4개의 하위체에 대해 말하지 않았나요? 가장 밀도가 높고 진동이 가장 낮은 것이 육체이고 그 위에 감정이 있습니다. 물리적 행동을 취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 그 행동을 취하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추진력이나 자극이 있어야 합니다. 감정의 자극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최선 또는 유일한 행동 방법인 것처럼 보이는 결론에 도달하는 정신적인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정신적인 마음이 특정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정체성 마음의 제약 안에서 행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체성 마음은 백신에 대해 이렇게 믿고 싶은지 저렇게 믿고 싶은지, 트럼프에 대해 이렇게 믿고 싶은지 저렇게 믿고 싶은지 정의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정체성 마음에서 이것을 정의하면 이것을 정신적 마음에 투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신적 마음은 순종적인 개처럼 인터넷을 킁킁거리며 꼬리를 흔들고 결론을 뒷받침할 증거를 찾습니다. 따라서 의식적인 마음으로 그 결론을 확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완벽하게 타당하다고 느낍니다.